할렐루야. 하늘에 보고 땅에 보고 아버지, 아마 이 슬픈 현실은 시간이 끝나기 전에는 멈추지 않겠지요. 아니 왜 갑자기 애를 경로? 이 슬픈 비극은 시간이 끝나기 전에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참, 이 광경들은 모두가 다 하늘 향해 삿대질하고 원한을 원망으로 토해내는 이 땅에 살았다고 하는 자들의 짓들을 보면은 아마 어떤 부분에서는 전혀 다르지 않는 모습으로 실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인간도 죽은 자를 위해 인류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다시 입에 올리고 싶지 않는 무리들이 세월호 데모입니다. 그러나 나는 묻고 싶습니다. 그들에게. 과연 그들은 우크라이나의 죽음을 어떻게 감각하고 있을까? 코로나 침략으로 5천만이 겪는 죽음은 어떤 마음으로 그들이 대하고 있을까? 우크라이나도 어린 아이가 죽고 타장까지도 정말 착취당해도 그들은 누구에게도 항변할 수가 없는 것이라.
이 땅에서는 그들의 문제를 해결할 자가 다 해결하겠다고 나서지, 저 미친 문재인처럼 너희들의 일을 해결하겠다고 기회는 공정하게 무슨 뭐하게 사기치기 위한 말팔이쇼. 세계는 우크라이나를 돕겠다고 원론적인 말은 다 하지. 실제 강대국의 1호 미국과 몇몇 나라는 무기도 제공하고 군대도 제공하고, 군대는 제공 안 했나? 그렇다 해서 그들의 문제를 그들이 해결해 줄 수 있나? 전쟁은 사고가 아니가? 그 땅에 산 자들도 누군가를 향해 아니 충분히 구할 수 있었는데 못 구했다고 원망할 대상이 어디 있노? 또한 코로나 침략을 받은 이 땅의 5천만이 누구에게 자기들의 새끼와 자기들의 가족의 죽음을 아무리 가치없게 여기는 늙은이들의 죽음이라고 하지만 항변할 수 있는 자가 어디 있노? 살아있다 하는 한 세대에 이 지구별에 머물고 있는 누구도 우리가 죽은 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는 있지만 그들의 원한을 갚고 그들의 역사를 산자들에게 요구해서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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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한 것이라. 그게 바로 산자가 죽은 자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라. 왜 6.25의 적나라한 비극을 저 미친 문재인은 떠벌리지 않나? 그들이 또한 그런 비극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가리 닥치고 있을 뿐인 것이라. 아버지 왜 이렇게 갑니까? 이 주제는 간단하게 아버지께 보고하고 왜? 인간의 주접이라는 건 죽을 수는 있지만 살 수 있는 기회를 누군가에게 요구할 어떤 인간의 주접도 박근혜가 비록 그 시간에 매스미디어가 떠드는 것처럼 무슨 수술을 하기 위해 마취를 해서 6시간이 연락이 절통되었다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뭐 갖은 소리를 다 떠벌렸으니, 그리고 그들이 대통령이 자료를 감추는 곳에 못 감추게 뭐 삭슬이 강탈하다고 하지 않았나? 그러면 증거가 다 드러났잖아.
너희가 궁금하게 하는 너희 새끼들의 억울함. 그렇다고 미군이 도움을 청했다 해서 저 고난을 보라고 도와주겠다고 덤벼도 도움의 한계는 분명하게 있는 것이라. 아니, 미군에게 연락이 됐다 해서 너희 새끼들을 구할 수 있다는 증거가 어디 있노? 끝없이 죽음의 의혹, 의혹. 아니, 어떤 죽은 자가 의혹되지 않는 죽음이 어딨노? 또한 억울하지 않는 죽음이 어딨노? 그런 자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 너희도 한 자락은 문재인의 정부의 폐악을 책임져야 할 주범이기도 한 것이라, 이 미친놈들아. 왜? 미친 문재인은, 친북 좌파리는 300명의 억울한 처절한 죽음을 이용해서 전 정부를 강탈할 수 있는 철저한 기획 공작 소설을 써서 정치 공작을 벌려 멀쩡한 나라를 강탈하를 조건으로 너희를 미끼로 사용했던 것이라. 그리고 약속한 것들이 저들이 5년 동안 180석을 아직도 방망이 휘두를 만큼 권력을, 한 나라를 주무는 권력을 가졌는데 왜 너희 소망을 이루어지지 못했겠노? 싹쓸이 뻥이었잖아. 기회는 견덕하게, 뭐는 뭐하게 싹쓸이 거짓말이었잖아. 180석은 오직 지들의 욕망이 배때지를 채우는 권력을 이용하기 위해 너희를 미끼로 300명의 죽음을 걸어 넣은 것도 자기들이 나라를 강탈하기 위한 앞잡이로 노란 옷 쳐입혀서 전국을 떠돌며 전 정부를 몰락시키는 앞잡이로 너희를 썼잖아. 너희도 그 장단에 춤췄잖아. 마법꾼이 되었어. 그런데 그들이 아무것도 해주지 못했는데 누구에게 또 하겠다고 0.7의 기적에 정부에게 또 뭔가를 요구하노. 물론 너희가 0.7의 기적에 투표를 던졌다 할지라도 왜? 그건 불가한 것이야. 윤석열이는 5천만의 코로나의 끝없는 죽음과 저 미친 문파들이 날강도 범죄 조직이 나라 위에 올라가 나라를 몰락시키고 너희 배만 침몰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배도 침몰된 채 새천년은 무슨 깨진 바가지로 만들어버린 대한민국의 국호의 배, 모든 것이 밑바닥이잖아. 그 어떤 것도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상태잖아. 코로나가 끝나지 않느나, 전쟁이 끝나지 않느나. 그런데 너는 오늘 또 노동자는 가족이 노동을 하다 죽어 엎드려져도 그들은 또 죽음의 노동의 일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생존의 터에 내몰렸는데 너희는 처먹을 것이 있어 배때지가 불렀어. 8년이란 긴 세월 동안에 그러고 있나?
너희는 철저한 마약 결박에, 문재인의 마약 결박, 마녀 집단의 사기판에 결박된 것이라. 그리고 춤춰서 대한민국 호까지 끌어엎어버린 앞잡이가 됐고, 왜? 그래도 박근혜 정부가 있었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비극은 보지 않아도 되잖아. 대한민국 나라 국호를 박살내기 위해 법의 기관을 싹쓸이 주물러 5년 동안에 공산공안공작 독재를 펼치고도 모자라 마지막까지 국민을 향한 대대적인 전쟁을 내리달리는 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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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들을 그 자리에 세웠노, 이 미친 인간들아. 배때지가 불러서 그러고 있나? 끝내라고. 5년 동안 해주지 않았고 한 달 남은 걸로 자기 탐욕의 권력을 위해 미래세대 0.7에 대통령을 올가매기 위해 이제 대통령 법을 깝대기를 2년 동안 베끼고 나서 이제 그의 정부의 추천자를 싹쓸이 깝대기 벗기고 있는 자들, 빛의 정소 시편 27편에 이 전도자의 끝없이 기도하라고 하는 제목에 죽은 자의 세력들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라 있었나? 내 생명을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캄캄한 길을 헤맬 적에 어느 기도원에서 이 구절을 주시면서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했어요. 나는 한 번도 못했어요. 이 창이 열리기 얼마 전에 이 편을 펴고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았을 뿐인 것이라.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죽은 자들은 인간의 살따구를 생명을 이렇게 통역했지만 그들의 목숨을 갈취하기 위해 저 미친 문재인도 세월호 배의 주인을 네피림이 종교 이단의 조직에 속한 개가 너희 새끼들의 살을 먹기 위해 어둠의 자식이 되어 공모를 했던 것이라. 전도자가 이 새끼들의 피와 인육을 먹는다고 했던 말과 동일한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뿐인 것이라.
그러면 너희가 너희 새끼들의 참으로 8년이 가도 지워지지 않고 죽을 때까지 지워지지 않겠지. 어떻게 새끼들을 먼저 앞서 보냈는데 잊어버릴 부모가 있겠노? 절대로 못하지, 인간이라면. 그렇다 할지라도 이런 존재도 원망할 대상이 없어요. 살아도 산자가 아닌 생애의 전부가 어떻게 살았다고 할 수 있겠노? 진통제가 아니면 아직도 숨쉬기조차 원하지 않는 채로 버텨야 하는데. 너희는 다른 목숨이가 운명이라는 것은 전부 다 이 주저반에서 어쩌면은 대다수는 자손 만대로 정해졌을 수도 있고 인류는 모르기 때문에 알지 못할 뿐이고 그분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택한 백성이라는 구절도 나오는 것이라. 그분은 안다는 것이라. 누가 영원의 나라로 돌아갈 수 있고 누가 생명을 잃는지를. 그러면 우크라이나가 억울하지 않았어 전쟁을 당했나? 코로나 죽음이 억울하지 않아서 당했나? 어떤 죽음도 억울하지 않는 죽음은 없어요. 어떤 사고도 억울하지 않는 사고가 없어요. 이런 존재도 숱하게 죽음의 위경을 맞았다고. 목매다로 산으로 올라간 적도 있었고 바다에 뛰어든 적도 있었고 연탄 가스를 마셔본 적도 있고 수면제를 몇 알인지는 모르지만 한 줌이라고 표현했지만 먹고 정신을 잃어버린 적도 있고 병원에는 가지 않았고 당뇨 합병증으로 실명 진단에 연장 치료는 받고 있지만 언젠가는 꺼져버릴 실명, 기적이 아닌 이상 지금까지 버티는 것도 기적이지. 1년이 넘고 2년이 넘었나 2년 넘질 않았나 모르겠지. 낭떠러지 떨어진 직전에 있다고 했어요. 한쪽 눈은. 한쪽 눈은 치료하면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한쪽 눈은 아예 치료도 안 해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두 쪽 다, 물론 한쪽은 뭐 오른쪽보다 시력은 영 안 좋지. 그런데 신기하게도 낭떠러지 끝에 있었다는 오른쪽은 시력이 남아있고 그 문제는 레이저 치료로 그렇게 된 것 같아. 오른쪽은 레이저를 엄청 많이 쏘았다고. 3분의 1을 더 쏘았다고. 오른쪽은 왼쪽보다. 아마 그 결과로 그런 것 같아.
진통제로 버티고 있다고. 과학이 무너지면 끝난다고. 견디지 못했어도 살아도 산 것 같지 않는. 그런데 누굴 원망하노? 미군 배를 박근혜가 허락해서 뛰어든들 뛰어들 기회조차 얻지 못했다는 것도 누구도 원망할 대상이 없는 것이라. 왜? 그 박근혜도 주접에 한계가 있는 대통령 자리에 앉혀놨다 할지라도 인간일 뿐이기 때문에. 감옥 안 갔잖아. 너희가 원하는 대로 심판했잖아. 그러나 너희가 마지막 원하는 것들, 그 진실이라는 게 뭐고, 문파가 너희들을 이용해 처먹기 위해 팔아놓은 모든 약속들 안 지켰잖아. 저 친북 좌파리는. 그로 인해 나라를 강탈한 목적을 이루고 180석이 그 자리에 앉아 지금까지 5천만 명의 전쟁을 너희를 유혹할 때처럼 벌리고 있지만은 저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럼 윤석열이에게 요구하면 윤석열이는 아예 그런 것을 약속할 주접도 못 돼요. 왜? 저 미친 문파가 모든 것을 끌어엎어놨고 대한민국을 쪼개서 바다에 침몰시켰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지금 세계 속에 지구가 쪼개지는 문명의 한계 속에 썩게 무너지나 더디 무너지나 이 위경에 처해서 0.7의 기적으로 버티고 있을 뿐인 것이라. 아니, 저들이 5천만에게 모든 몰락의 똥구더기를 자기들의 범죄로 쳐 그들에게 뒤집어 씌워놓고 지들은 어떤 책임도 안 지고 완전히 나라를 강탈하여 나라 색깔을 바꿔서 독재 국가로 영구히 지배하겠다고 꿈꾸는 친북 좌파리 공산주의자가 원망하려면 한 달 동안에 저들을 끌어내리라고, 그리고 짓밟아버리라고. 너희를 이총에 이용해 처먹은 범죄자라. 문재인과 사기더불어 집단이니 그 외에 너도 원망할 대상이 없잖아. 어우, 아버지, 이것 아닌 것을 펼치라고 했는데 오늘은 아버지요, 다른 것까지. 아버지요, 땅은 이렇습니다. 서마다의 타락천사의 주술에 걸렸어. 어디에서 올무에 걸렸고 어디에서 걸렸어. 그들의 숙주가 되어 춤추고 저들도 동일하게 문재인과 함께 대한민국을 끌어엎은 마마군 노릇을 했어요. 노란 옷 쳐입고 전 정부를 강탈하는 박근혜 정부만 있어도 이렇게까지는 무너지지 않았을 것이라. 코로나도 안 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아버지여, 그들이 알 시간이 이 땅을 떠나기 전에 그들의 비극이 어디로서 왔는지 깨달아 아는 참으로 잃어버린 인간을 회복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거 뭡니까? 댓글이 달렸습니까? Hi라는 뜻은 뭡니까? Hi요? 피자? 뭐 닉네임? 뒤에 말은 뭐야? 아버지 욕한 겁니까? 앞에 거는 닉네임이라고 했는데 교세라는 뜻이 뭐야? 그리고 아 이음 아야의의 아. 아버지 이 영혼을 아시지요? 불쌍히 여겨주소서. 시대에 네피림인지 인간인지 나는 모릅니다. 시간이 끝나기 전에 그들의 생명이 무엇인지 반드시 찾아 발견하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길게 가지 않겠습니다.